네, 저희가 기존에 서비스 위주로 사업을 시행을 하다가 새로운 그런 제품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공모사업이 떠서 유한킴벌리도 저희한테 참 친근한 그런 기업이고 해서 딱 필요 오더라고요. 그래서 공모하게 됐습니다. 네, 저희가 처음에 그 키높이 화분, 시니어를 위한 키높이 화분에 대한 사업 제안을 했는데요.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해야 되니까 BI가 중요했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메리스 가든이라는 브랜드 제작하고요. 그 다음에 시제품, 키높이 화분 시제품 제작, 이렇게 베이비리 갖고 먹을 수 있는 매뉴얼 제작, 이런 것들을 진행이 됐고요. 이런 사업을 진행하면서 저희한테 정말 중요했던 컨설팅을 중간중간에 세 번씩이나 받으면서 저희가 좀 있으면 사업으로서 제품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사업비만 지원을 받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요. 그 촘촘한 컨설팅을 세 번이나 받으면서 저희한테 부족한 원가 계산하는 법이라든가, 그리고 이제 시니어 시장에 대한 이런 그 시장 조사, 그러한 이제 조사 분석을 통해서 저희가 더 준비해야 될 부분이라든가, 그리고 시니어에 대한 서비스 부분에 대해서 깊이 있게 더 연구하게 됐고, 이제 그런 그 컨설팅 덕분에 저희가 다음번에는 아, 시니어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더 서비스를 원하겠구나, 우리가 이런 부분을 보완해야 되겠구나, 이런 것까지 이제 스스로 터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습니다. 우리가 필요에 의해서 공모를 했는데 이 공모를 하면서 저희가 초기 단계하고 지금 짧은 기간이긴 하지만 3개월을 거치는 동안에 저희 사업 역량이라든가 이런 기대라든가 이런 부분이 정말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